가져가는 완전 위에서 시작하네.
아까 너 치는 거 보니까 공이 움직임이 되게 안정적이야.
좀 어려운 것 같은데 네, 극복해, 극복해 나가야죠. 잘할 수 있겠어요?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어.
마찰이 형 이게 나아요. 제가, 제가 쳐봐도 백에다 움직임이 저게.
네. 아, 레인이 쉽지 않습니다. 아, 위에 자리가 너무 예민하고, 아, 볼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저게 딱 포켓인데 컨디션은 뭐 나쁜 건 아닌데요. 이 패턴 자체가 생각한 것보다 이제 윗자리가 좀 많이 늘어지는 자리가 보여갖고 그 자리 때문에 지금 좀 어려움을 많이 지금 겪고 있는데 어쨌든 볼로 그 자리를 잘 해결하도록 노력해야죠.
이게 처음 정비를 해서 그런가 좀 레인이 예민하니까 자리를 잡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네요. 다음에 와서 볼 한번 다시 체크해가면서 다시 한번 쳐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여기는 사이드가 다 오는데 아니 여기는 근데 오, 여기는 오는데 여기는 또 안 오니까.
다 똑같을 거야.
또 오늘 이제 에보나이트컵 할 볼링장에서 와가지고 레인 패턴 깔아보고 연습하고 있는데 어, 일단 까다로운 부분이 좀 있고요. 뭐 남은 기간 좀 준비 잘 해가지고 하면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